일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엑스, 와이 원자번호는 각각 구 번, 삼십오 번이니까 한 개 F는 자주 나온 X가 한 개가 뭐야? F제. F는 원자 번호가 구 번이제. 원자 번호가 구 번이고 우리가 여기서 뭐로 존재한다 그랬는데 질량수가 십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삼십오짜리는 뭐야? 삼십오짜리 나오는 게 원자 번호가 삼십오가 뭐가 있노? F가 구 번이제. 할로젠 원소 그 다음에 뭐 F 다음에 누구야? 씨엘 십칠 번 I가 맞지? 그 다음에 비알이 몇 번? 십팔 더하면 삼십오. I가 여기서 십팔 더하면 삼십오에서 십팔 더하면 오십삼. 이렇게 되고, 그래서 비알이 뭐야? 삼십오 번은 비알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비알 이렇게 되겠습니다. 원자 번호가 삼십오 번 이렇게 이릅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원자 번호가 삼십오 번짜리 비알은 여러분 교과서에 나와. 두 개, 이게 칠십구짜리하고 팔십일짜리하고 있는데 둘 다 오십 퍼센트씩 존재해서 평균 분자량, 평균 원자량이 얼마다? 팔십이라고 교과서에 그대로 나오는 내용입니다. 만약에 평균 분자량이 팔십일 수밖에 없지. 여기 보니까 X가 얼마야? X가 우리가 십구로 사용된다고 했으니까 평균 분자량이 얼마로 나오노? 엑스와이가 구십구니까 Y는 뭐가 돼야 돼요? 팔십이 될 수밖에 없지. 그래서 Y의 평균 분자량은 팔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뭘 계산해야 돼? 요 위에 있는 질량수가 우리가 원자량이라고 보면 되는데 N값이 얼마겠노? 그러면 N값이 팔십이 나오기 위해서 물론 뭘 다 계산할 수 있어. 여기에 넣어서 계산을 할 수 있지. 계산을 하거나 또는 어떤 방법으로 하면 돼요? 평균 원자량이 팔십이니까 여기서 N, N짜리가 얼마 있다. 만약 얼마라면 백분의 얼마? 백분의 X라면 플러스 N 플러스 이짜리가 얼마가 되겠노? 백분의 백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 맞지? 이게 얼마란 말이야? 팔십이 나온다는 걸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무슨 값을 계산하면 되겠어? N값과 X값에 관한 게 나오겠지, 여기서. 여기서 나오고 여기 세 번째 식에서 뭐가 나옵니까? 전체 중성자 수분의 전체 중성자 수가 이십칠 분의 이십팔이 나오게끔 하는 N을 구하면 되겠지. 요게 얼마야? 그럼 십구니까 중성자 수가 얼마입니까? 십구 번인데 질량수가 십구니까 십에다가 얼마를 더해줘야 돼? 십에다가 여기 n 플러스 이짜리 y니까 여기 뭘 빼줘야 되겠노? n 플러스 이에다가 양성자수 얼마? 삼십오를 빼줘야 되겠지. 요게고 밑에 건 얼마야? 여기 얼마? 십에다가 그대로 십에다가 플러스 얼마입니까? 엔와이제 맞죠? 질량수가 n인 거니까 엔 마이너스 삼십오 요렇게 한 거지, 맞지? 요렇게 한 게 뭐가 나와야 돼? 이십팔 분의 이십칠 분의 이십팔이 나오는데 계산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요걸 해보면 어떻게 나온다? 십 플러스 아래쪽 분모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n 마이너스 얼마야? 이십, 이십사제 맞지?
오요.
아, 오네. 이십오, n 마이너스 이십오. 그 다음 그래, 한 번씩 학생 목소리가 들어가야지 좋, 좋더라고. 위에 건 얼마야? n 마이너스 십이에다 이십삼이네 맞지? 이십삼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걸 만족하는 n 값은 얼마겠노? 계산을 해보면 되겠지. 물론 예, 계산을 해보면 얼마가 나오는가 하면 n이 칠십구 요렇게 나옵니다. n이 칠십구가 나오면 한 개가 칠십구고 한 개는 얼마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n 플러스 이니까 어떻게 돼? n 플러스 이는 팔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원자량 두 개는 어떻게 나온다? 칠십구하고 팔십일 요 두 가지가 나옵니다. 자, 와이투의 평균 분자량은 의 뭘 하면 돼요? y가 아까 얼마라 그랬어? 평균 원자량이 얼마? 팔십이니까 팔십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얼마? 백육십 요렇게 나오는 거지. 기역은 맞는 말이고. 자, 양성자수, 양성자 수의 비는 어떻게 됩니까? 자, 일 그램은 요건 얼마야? 질량수가 팔십일, 팔십일이니까 얼마야? 백육십이제. 백육십이분의 일 그램에다가 양성자 수는 어차피 똑같겠지? 전체 양성자 수는 얘가 서른다섯 개, 서른다섯 개가 되니까 두 개가 칠십이지, 맞지? 칠십. 위에는 얼마? n 플러스 이니까 n하고 n 플러스 이니까 얼마야? 칠십구하고 팔십일이니까 얼마? 백육십이네, 맞지? 계산이 안 된다, 맞나? 백육십. 백육십분의 일이제, 맞지? 백육십분의 일 곱하기 양성자수는 그대로 칠십 똑같으니까 곱하면 백육십분의 백육십이가 나온다, 맞지? 그러면 이로 나눠주면 팔십일분의 팔십분의 팔십일 요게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니을 맞는 말이지. 자, 자연계에서 존재 비율이 그러면 어떻게 되노? 칠십구짜리하고 팔십일짜리가 있는데 평균 분자, 평균 원자량이 팔십이야. 그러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제. 그럼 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존재하니까 같은 비율로 존재해야 되니까 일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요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음, 사실 뭐, 어, 크게 많이 어려운 건 없지. 원자를 구성하고 있는 양성자, 중성자 그리고 질량수 관계를 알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내용입니다. 동위원소에 관한 내용이기도 하고. 자, 그래서 요 문제는 뭐 풀 수 있다 손 치고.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보도록, 이 번이 아니고 십팔 번 문제네. 십팔 번 문제도 많이 나오는 형태의 문제가 되겠지, 맞지? 일단 뭐가 나왔어?
분자가 원소가 뭐하고 뭐로 이루어져 있어요? X하고 Y로 이루어져 있지. 요거 몇 번 설명했지? 두 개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러 가지 기체가 나왔어요. 사실 나올 수 있는 게 별거 없지, 맞지? 두 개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기체로 나오는 거 몇 가지 고려해 보면 된다 그랬어요. N하고 O나 C하고 O나 C하고 H 요런 것들로 구성된 기체를 생각해 보면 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요거는 저번에 한번 문제풀이에서 한번 나왔었어요. 요게 X분의 Y의 질량의 상대값이 사 대 일 대 삼이 되게 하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되겠지. 아마 문제풀이에서 한번 나온 걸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요때 나왔던 게 뭐야? X하고 Y 우리가 뭐 보면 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그냥 써보면 돼. 이렇게 엑스와이 포, 그러면 엑스와이 원, 그 다음에 엑스와이 쓰리 요렇게 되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요렇게 되었을 때는 일 대 사 대 일 대 삼 요렇게 나오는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요런 경우 N과 O인 경우를 생각해 보면 요렇게 되는데 요렇게 나오는 것들은 없지, 맞지? 요렇게 구성되어 있는 원자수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주냐 그러면 X, Y 이로 똑같이 나눠줘도 비율은 똑같겠지. 그럼 엑스 와이 투 얘는 어떻게 돼? 엑스 와이 이분의 일, 엑스 와이 얼마? 이분의 삼 해도 몇 대 몇이 나와요? 사 대 일 대 삼이 나오지. 요걸 바꾸면 어떻게 돼? 바꾸면 엑스 와이 투, 엑스 투 와이 맨 끝에가 뭐야? 엑스 투, 엑스 투 와이 쓰리 요렇게 나오겠지. 그럼 이제 요쯤 되면 여러분들이 이미 뭔지 알 수 있게 되겠노? 이것들이 뭔지 알 수 있게 돼요. 엔오 투 얘가 뭐야? 엔투 오 얘가 엔투 오 쓰리라는 사실을 어느 정도 접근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거를 모른 채로 만약에 했다가는 여기 보니까 여기 분자량이 나와 있고 여기 뭐가 있어요? 단위 질량당 전체 원자수가 나와 있지. 단위 질량당 전체 원자수하고 분자량하고 어떤 관계가 있어요? 분자량분의 뭘 하게 되면 단위 질량 일에서 뭘 곱하면 구성 원자수를 곱하잖아, 맞지? 구성 원자수를 곱하면 뭐가 나오는 거야? 단위 질량당 전체 원자수 이렇게 나오게 되지. 이래 나오게 되면 여기서 우리가 뭐로 봤을 때 지금 두 개가 엑스와이 투, 엑스 투 와이로 했을 때 구성 원자수가 똑같기 때문에 분자량하고 단위 질량당 전체 원자수하고 반비례 관계 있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된단 말이야? 얘가 사십사, 요게 그럼 이십이면은 반비례 관계니까 요게 이십삼이면 얘가 얼마가 된다? 사십육. 요렇게 우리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X는 저기서 뭐라고 나온다? 사십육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분자량이 나와 있고 뭐가 나와 있어요? 엑스와이 투, 엑스 투 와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원자량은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되지. 연립방정식으로 푸는 것보다 뭐가 더 빨라요?
엔오투, 엔투오, 엔투오쓰리라는 사실만 알면은 그냥 세 개가 금방 풀어지겠지. 두 번째 게 나의 분자식은 엑스와이가 아니고 뭐가 되겠어? 엑스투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의 핵심은 문제가 십팔 번이지만 여러분들이 요렇게 생각해서 요런 경우 또는 뭐야 요런 경우에 놓고 풀어도 되겠지만 뭐가 제일 빠르게 풀 수 있어? 요거다 하는 거는 요게 나오면은 금방 빠르게 풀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 이제 삼 번 문제, 아니, 이게 십구 번 문제. 요 문제가 조금 약간, 음, 선생님도 약간 어렵기는 했었는데 요것도 저번에 뭐가 한번 나왔는가 그러면 Y축이 밀도분의 일이 나오게 될 때 밀도분의 일은 아래쪽에 뭐가 오냐, 결국은 질량분의 부피 요렇게 오잖아, 맞죠? 요게 밀도분의 일이잖아. 여기다가 뭘 곱하게 되면, 질량을 곱하게 되면 뭐가 나온다는 사실이야? 부피가 나온다는 요거는 한번 있었어, 문제. 우리가 문제 풀이할 때 한번 있었기 때문에 각각 부피를 구한다. 밀도가 나오면은 이제 반응할 때 부피를 구하고, 부피는 당연히 어디에 비례한다는 거야? 온도가 압력, 온도 압력이 똑같을 때 몰수에 비례한다는 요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밀도가 나오는 그래프에서 그래프 형태가 급격히 변하는 요 지점은 우리가 뭐라고 볼 수 있어요? 반응이 완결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잖아. 반응이 완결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 처음에 A가 몇 그램 넣어주었다? 팔 그램 넣어주었다. 팔 더블유지만 우리가 팔 그램 넣어주었다라고 이야기하면, 그럼 처음에 요, 여기서 팔 그램 넣어주었다라는 것으로부터 밀도가 얼마야? 오제 맞죠? 밀도가 오니까 요때 부피는 얼마라고 쓸 수 있겠노? 요걸 생각해보면, 아, 요때 팔 더블유 그램이 차지하는 부피가 얼마라고 놓으면 돼. 그냥 사십이라고 놓고 부피는 몰에 비례하니까 얼마라고 놓으면 된다. 사십 몰 있었구나. 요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럼 에이 팔 더블유 그램이 몇 몰에 해당된다는 거지? 사십 몰에 해당이 되는구나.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얼마야? 얼마를 넣어줬을 때 칠 더블유를 넣어주었을 때 밀도가 사라고 하는 것은 칠 더블유는 원래 얼마가 있었어요? 팔이 있었으니까 총 기체의 질량은 얼마야? 십오 더블유제. 십오 더블유를 넣어주었을 때 십오 더블유를 넣어주었을 때 그럼 부피가 어떻게 돼야 되노? 즉 부피는 몰수에 비례하니까 십오 더블유에다가 뭐 사를 곱하면 요때는 어떻게 된다? 반응 후에 전체 부피가 얼마 된다는 것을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육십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여기 중간값은 나와 있지 않지. 십사를 넣었을 때는 중간값은 나와 있지 않고 맨 끝에 얼마? 오십육 더블유를 넣었었는데 원래 얼마가 있었어? 원래 팔이 있었으니까 요때 전체 기체의 질량이라고 하는 건 어차피 안 바뀌잖아, 질량은. 그럼 얼마? 여기 육십 육십사제 맞죠? 그럼 육십사에다가 결국은 뭘 곱하는 거야? 밀도 오를 곱하게 되면 얼마가 나오는가? 그러면 삼백이십이 나온다고. 요게 삼백이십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요때는 얼마 있었다? 삼백이십 몰이 있었다. 요렇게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어요? A 플러스 이제 뭘 작성하는 거야? 아이스 테이블을 이렇게 작성해 보는 거지. 씨씨 이렇게 작성했을 때 먼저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요 두 번째 이게 칠 더블유고 십사 더블유니까 여기 칠 더블유일 때 밀도값이 나와 있지. 우리가 부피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칠 더블유라고 하는 것은 반응이 완결될 때 들어간 게 십사 더블유니까 칠 더블유는 얼마나 반응했다? 반틈만 반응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넣어준 B, 넣어준 B가 어, 얼마까지 반응할 수 있어? 십사까지 반응할 수 있는데 칠이니까 반만 반응했다라고 볼 수 있겠지. 물론 B는 다 떨어졌겠지. 그럼 A가 원래 얼마 있었어요? A가 원래 팔이 있었잖아. 팔이 있었는데 B를 얼마 넣어줬었다? W 생각합시다. 칠을 넣어주게 되면 이 칠은 다 반응했지, 맞지? 칠은 다 반응했고 A 중에 얼마만 반응했다는 거야? 십사가 반응하면 다 반응하는데 반틈 칠만 반응했기 때문에 얘가 얼마만 반응했다? 마이너스 사만 반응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질량 보존의 법칙에 따라서 얘가 십일 이렇게 생기게 되지. 저렇게 완성하게 돼. 얘가 사가 되고 얘가 얼마가 남는다? 영이 되고 얘가 십일 요렇게 우리가 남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체 부피를 한번 보시면은 A가 팔 있을 때 원래 전체 부피 얼마? 몇 몰에 해당된다라고 했었어. 아까 전에 사십에 해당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지. 그럼 여기 사에 해당되는 것은 부피로는 얼마? 이십이고 몰은 이십에 비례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전체 기체의 부피가 얼마가 된다고 해서 칠을 넣었을 때 아까 전에 육십이 된다고 했죠. 육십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 십일에 해당되는 것은 얼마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부피 사십, 즉 사십 몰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어떻게 돼? 여기 에이 사에 해당되는 게 몇 몰이야? 이십 몰이라고 봤을 때 요게 C가 얼마가 생기니까 사십 몰이 생성되게 되니까 몰수비는 이 대 사로 되기 때문에 C 값이 얼마가 나온다? C 값이 여기서 일 대 이니까 C 값이 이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C 값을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그 다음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맨 끝에 값이 나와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오십육을 넣어 주었을 때가 값이 나와 있지. 그럼 오십육을 넣어 주었을 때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플러스 얼마 비비를 했을 때 이게 C는 정해졌지. 이제 이씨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얼마를 넣었다? A가 팔이 있는데 오십육을 넣었습니다. 오십육을 넣게 되면 완전히 반응하는 한계 반응물은 누구겠노? 한계 반응물은 이제 B가 남게 되겠지. A가 다 반응하는 게 얘가 팔 반응하지. 얘가 팔 반응하면 사 대 칠 대 십일로 반응하니까 팔 반응하면 이게 마이너스 두 배씩 반응하지. 십사. 얘가 어떻게 되노? 플러스 이십이 요렇게 됩니다. 그랬을 때 요게 영이 되고 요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십이가 되고 요게 얼마가 남노? 삼십, 사십이 요렇게 남게 되겠네. 자, 요렇게 남게 되었을 때 아까 전에 뭐야? 십일이 사십이니까 얘가 얼마라 그랬어? 십일이 사십이잖아. 그러면 얘는 얼마? 팔십 몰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요게 사십이에 해당되는 게 얼마라 해야 되노? 전체가 아까 전에 얼마라 그랬어? 전체가 요게 삼백이십이라고 했지. 삼백이십 몰이 되기 위해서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요게 사십이가 얼마가 나와야 돼? 그러면 사십이가 몇 몰에 해당된다? 이백사십 몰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 된 거지. 그러면 얼마? 요 십사는 몇 몰에 해당되노? 팔십 몰에 해당되지. 팔십 몰에 해당되고 그러면 몇 대 몇? 아까 요게 팔은 얼마에 해당된다 그랬어? 사십에 해당된다 했으니까 A와 B도 몇 대 몇으로 반응하는 거야? 일 대 이로 반응하니까 요게 B 값도 얼마가 된다? 이 요렇게 되겠지. B 값도 이고 C 값도 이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럼 문제를 한번 봅시다. C는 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 다음 B의 분자량하고 A 분자량은 어떻게 구하노? B의 분자량분의 A의 분자량이 어, 칠 대 팔이 나왔는 것으로부터 어느 정도 예상은 가지, 맞지? 예상은 가는데 칠 대 팔 요건 어떻게 구하노? 분자량은 어떻게 하면 돼요? 분자는 질량을 뭐로 나누면 돼? 뭘로 나누면 되지? B는 얼마야? B가 나와 있는 게 얼마야? 어, 요게 일 대 이 대 이 대 맞지? 일 대 이 대 이니까 B가 이 몰일 때 얼마야? 몇 그램이고 이거? 십사제 맞지? B가 십사일 때 이게 뭐야? 이, 이 몰에 해당되고, 그럼 A는 얼마야? A는 일일 때 얼마에 해당되노? 일 몰일 때 팔에 해당되지. 팔 그램을 뭐로 나누고 일로 나누면은 어떻게 됩니까? 십사분의 십육 이렇게 되겠지. 이, 칠이 십사, 이, 팔이 십육이니까 칠분의 팔 이렇게 값이 나옵니다. 그 다음 맨 마지막에는 얼마를 반응시켰을 때 이십사 그램과 이십일 그램을 반응시켰을 때는 그대로 이제 우리가 개수를 다 정했잖아. 이비는 이씨 이렇게 개수를 다 정했으니까 이게 이십사, 이십사는 몇 몰에 해당되노? 그러면 팔이 아까 몇 몰에 해당됐어요? 사십 몰에 해당됐으니까 이십사는 백이십이네, 맞지? 백이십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이십일 그램은 B 이십일 그램은 얼마에 해당돼요? B 일 그램 십사가 팔십이잖아, 맞지? 이십일은 여기 백이십 똑같네, 맞지? 백이십, 백이십 이렇게 나오면 일 대 이로 반응하니까 얘가 육십, 육십 반응하고 얘가 백이십 마이너스 다 되잖아, 맞지? 그럼 얘가 백이십 생기게 되네. 그럼 백이십이고 육십이고 이렇게 되니까 전체 백팔십 분의 얼마? C의 양이 백이십이 되죠. 그렇게 되면 육, 삼, 십팔, 육, 이십이니까 어떻게 된다? 삼분의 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답이 삼분의 이 이렇게 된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우리가 이렇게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런 문제도 여러분들이 나왔는 문제인데 항상 요런 그래프 Y축이 밀도 그래프가 나오게 되면 밀도 그래프가 나오게 되면 밀도를 우야든동 뭘로 전환시켜야 돼? 부피로 전환시키고 부피를 뭐로 하고 몰수하고 비례한다로 보고 아이스 테이블을 작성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됐나? 요 문제의 핵심은 핵심은 밀도분의 일이 제시가 되었을 때 여기다가 뭘 곱하면 전체 기체의 질량을 곱하게 되면 그게 뭐로 된다? 부피가 된다는 사실로부터 문제를 풀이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어? 자, 라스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 문제도 최근에 이런 형태의 문제가 자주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지금 엔에이오에이치라는 염기성 물질과 일가산하고 몇가산이에 이가산 요렇게 나오게 되었지. 자, 보면 여기 세 개를 섞어놨는데 음이온수의 비가 몇 개가 나왔는가 그러면 일단 음이온수의 비가 세 가지가 나왔어요. 세 가지가 나왔다는 것은 뭘 뜻해요? 음이온 나올 수 있는 게 어디 있어? 여기 오에이치, 여기 A, 여기 B가 음이온으로 나올 수 있지. 그러면 종류가 세 가지라 하는 것은 가의 액성이 뭐란 말이야? 염기성이라 하는 말이지. 오에이치가 있어야 된다는 말이잖아. 그러면 염기성인데 여기 보면 이 대 이 되는 거, 이 대 이 되는 거 그럼 뭘 쓸 수 있어요? 이 대 이가 되니까 얘가 이에이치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요렇게 있고 요것도 두 개가 돼야 되니까 어떻게 돼? 이비 이 마이너스 사에이치 플러스 요렇게 되면 일단 뭐는 똑같아지노? 이 대 이 요렇게 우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H 플러스가 여섯 개가 되지. 여섯 개가 되는데 음이온이 세 개가 나오려고 그러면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몇 개 있어야 된다? 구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잖아. 구오에이치 마이너스 있어야 되면 당연히 구 엔에이 플러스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온 모형을 이런 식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요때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 합이 얼마가 나옵니까? 양이온은 뭐밖에 없어요? 전체 기체의 부피가 얼마야? 삼십, 이십, 십이니까 육십 분의 양이온은 어떻게 되노?
구제 맞죠? 육십분의 구라는 몰 농도의 값을 같이 가지게 된다는 거지. 그럼 나 한번 해봅시다. 나 같은 경우는 지금 요게 어떻게 된다? 일 대일로 있단 말이야. 일 대일로 있다는 건 우리가 뭘 뜻해요? 음이온수의 비가 일 대일이다 라고 하는 것은 OH 마이너스 있단 말이야, 없단 말이야? 이제 OH 마이너스가 없단 말이지. OH 마이너스가 없는 데는 뭐 아니면 뭐야? 중성 아니면 뭐단 말이야? 산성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지. 그럼 만약에 중성이면 어떻게 된다? if 중성이면 여기 십에 해당되는 이온 모형은 어떻게 쓸 수 있어? 삼 엔에이 플러스 삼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지. 얘를 중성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음이온수의 비가 일 대일이 나오게 되려고 하면 하나는 A 마이너스하고 H 플러스 요거하고 한 개는 뭐야? B 이 마이너스. 그래야 일 대일이 되지, 야하고 야가. 얘 때 이 에이치 플러스. 자, 요렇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 맨 위에 게 십 밀리리터고 X는, X는 당연히 어떻게 돼? 이십일 대 이 에이치 플러스니까 요게 H 플러스만 나오면 얘가 얼마? 십 밀리리터고 얘가 어떻게 된다? 오 밀리리터 이렇게 되겠지. 자, 요렇게 하면은 일단 뭐는 맞아? 음이온수의 비는 맞는데 하나 더 살펴봐야 되지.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의 합이 일이 되는지 보자. 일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전체 부피가 이십오잖아. 이십오분의 양이온 나올 수 있는 게 누구 있어요? 삼 엔에이 요거밖에 없지. 그럼 이십오분의 삼이니까 육십분의 구가 나와야 되는데 이십오분의 삼이니까 얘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렇게 되면 얘는 뭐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그러므로 산성이다라는 거지. 산성이 되었을 때 얘는 똑같잖아. 삼 엔에이 플러스 삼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십 밀리리터로 똑같다 해가 맞지? 그랬을 때 이제 산성이 되려고 하면 산성이 되면서 음이온수의 비가 일 대일로 맞춰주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치 플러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어떻게 돼? 이 비 이 마이너스 사 에이치 플러스 이렇게 되면 얘는 얼마 들어갔다? 이십이 들어가게 되고 얘도 똑같이 어떻게 된다? Y는 요게 십이 요로 요만큼 들어가는 거잖아. 얘는 십 들어가게 되면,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음이온수의 비는 일 대일로 똑같게 되고 양이온수는 몇 개 돼요? 여기 있는 세 개하고 산성이니까 여기서 나온 세 개하고 여섯 개가 되지. 그럼 전체 부피가 얼마가 돼? 십이, 십, 십이니까 전체 부피가 사십이 되고 이게 어떻게 된다? 육이 되지, 맞아요. 사십분의 육은 육십분의 구하고 똑같지? 육십분의 구하고 똑같으니까 x 플러스 y는 이십 플러스 십이니까 어떻게 된다? 삼십. 그래서 답이 사 번. 우리가 요렇게 우리가 풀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형태로 된 거는 여러분들이 음이온수의 비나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의 합 요런 식의 문제가 나오면 뭐로 해보는 게 제일 좋아? 이온 모형을 써서 이제 거기에 맞도록끔 이온 모형을 제시하고 문제를 푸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그래서 답이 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